알파 첫 주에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관계를 맺고 이야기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이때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새롭게 만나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임이 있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요, 쌍둥이 게임이라는 거예요. 쌍둥이 게임이라는 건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을 들으시고 자기와 똑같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만나서 잠깐의 이야기를 나누면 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요, 제가 똑같은 상의 색깔을 입고 있는 쌍둥이를 한 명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움직이시면서 한번 찾아볼게요. 자, 똑같은 상의 색깔을 입고 있는 사람.
제일 먼저 쌍둥이를 찾을 때에는 굳이 말을 하지 않고도 쉽게 쌍둥이를 찾을 수 있는 것들을 얘기해 주시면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상의 색깔이 똑같은 사람을 찾는다든지 아니면 바지 색깔이 똑같은 사람, 그리고 신발 색깔이 똑같은 사람처럼 쉽게 쌍둥이를 찾을 수 있는 것들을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질문을 하실 때에는 처음에는 누구든지 쉽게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을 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음식과 그 이유는요? 같은 질문을 던져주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개인적인 일이지만 조금 웃으면서 대답할 수 있는 질문들을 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때 여러분들의 꿈은 무엇이었나요? 이런 질문들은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웃으면서 정말 쉽게 나눌 수 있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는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누구이고 자기소개를 하시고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내가 좋아하는 음식과 그 이유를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나는 좋아하는 거 없이 다 잘 먹어 라고 얘기를 하시면은 내일 점심 때 뭐 먹고 싶은지 요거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네, 자기소개를 꼭 하셔야 돼요, 서로.
다음으로는 이야기를 조금 더 깊게 할 수 있고 여러 명이 모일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신발 사이즈가 똑같은 사람, 그리고 생일이 같은 달인 사람, 그리고 핸드폰 끝자리가 똑같은 사람들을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나는 260, 나는 270, 나는 9월달, 나는 10월달 이런 식으로요. 자신이 직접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닫혀있던 마음들의 그런 분위기들이 조금 더 열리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질문을 깊게 들어가서 여러분들은 알파코스에 어떻게 오시게 되었나요? 알파코스에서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등으로 질문들을 넓혀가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은 나랑 신발 사이즈가 같은 사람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외쳐야겠죠. 나는 몇이다 외쳐야만 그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외치세요.
자, 어떻게 오게 됐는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얘기해 보겠습니다.